예, 오늘 국회 앞에는 공무원 노조 여러분께서 침묵 집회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불법 경찰 애들은 하루 종일 대가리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무슨 정보가 있어요? 예, 집회를 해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비 맞고 계신 게 처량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 아름답게 보입니다, 여러분. 집회하면 경찰 애들이 왜 쫓아다니는 거예요? 집회하면 경찰들 때립니까? 아니면 지나가는 민간인을 때립니까? 바르게 하자고 나온 집회인들이에요. 너희들을 감싸야 된다 이거요. 공무원 노조 여러분이 경찰 애들을 감싸야 된다 이거예요. 누가 봐도 인정할 겁니다. 하루 종일 불법이에요. 저희가 뭐라 되는 줄 알아요, 지금. 세상 바꿉시다, 여러분. 아주 세상 재밌게 바꿔나갑시다. 비가 와서 고생되십니까? 천만의 말씀. 소나기가 쏟아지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기분 좋습니까? 소나기가 더 내리라 내리라. 공무원 노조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소나기를 기뻐하십시오. 오늘따라 공무원 노조 여러분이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축복 받으십시오, 공무원 노조 여러분.
경찰 근무자 서 있는 거 보세요. 아주 더러워요. 왜 그러냐? 그 마음까지 서는 있거든요. 저게 하고 스텝. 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꿉시다. 대한민국이 시작해서 세계를 바꾸자고요, 여러분. 대한민국 경찰에다부터 조져버리고 세계 경찰을 바꾸자고요, 여러분. 경찰이 뭐 하는 겁니까? 정권을 지키는 것도 아니고 죄 육감이나 따는 거 경찰. 이거 정권 지키는 경찰도 아니에요, 이거. 경찰의 정권의 정권, 정권 지지율만 떨어뜨리는 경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당정청 지지율만 떨어뜨리는 민감령입니다, 여러분. 통계적으로도 내 실정을 알려드릴게. 올해 한담을 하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예언합니다. 공무원 노조 이루어집니다. 황교안 대표 재기 못합니다. 두 가지 예언했어요. 또 경찰청장 인생 어렵습니다. 세 가지 예언만 해드립니다. 절대 황교안이 재기 못합니다. 공무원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예, 시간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름답게 생각하세요. 세상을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공무원 노조 여러분, 이 경찰 애들 차로 타뜨기로 오면 경찰 애들을 둘러싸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면 불법자들이에요. 하루 종일 여기서 불법. 빨간불에도 지나다니고 차는 제대로 정차했습니까? 이런 불법 경찰 애들한테 감시 받아야 되겠냐고요. 우리가 경찰 지도합시다. 이제 우리가 경찰 수준이에요. 퇴근하시면 지구대 파출소 직원들 철저히 감시해야 돼요. 일일이 순찰차 보나마나해요. 불법이에요 그거. 깨끗하게 정리합시다 여러분. 여기 뭐 경백과장하고 막 엄청 친해버리더라고. 그걸 나한테 자랑하는 거예요. 경백과장이. 수사 대상이죠. 압수수색 해야 되죠. 없애버려요 이거. 그게 자랑이라고. 예, 저명인사 하는 게 잘한다 이거. 이 양반 노래더라고. 아, 여기 뚫린 게 며칠 됐어요. 뚫린 거야 들어보낸 거야. 경백과장은 알아서 들어보낸 거야. 그걸 못 내려보내? 그럼 영웅 취급해요? 민감령에 깜빡을 해요 이건. 김성태도 찔려버렸어. 강아지 틀에 얘, 이 안에 경비단 있어. 내가 그 강아지 트랙 때 내가 여기 출입했겠어요? 알아지 나는. 먼저 아는데 나도 거기 있으면 옆에 어쩌고 하면 치지. 안 쳐. 그러나 가지도 않았다 이거야 이 사람아. 그 이튿날부터 나는 이천 명 다 수사하라 이거야. 이제 공표하네. 기자들까지 다 수사하라 이거야. 영상 다 깔아 이거야 국민 앞에. 예, 검찰 너희들만 갖고 있지 말고 국민 앞에 다 깔아 이거야.
내가 재수가 이렇게 좋은 놈이야. 재수 없는 놈이 당대표하면 그 당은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재수 없는 놈이 경찰청장 하면 그 경찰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재수 있는 놈이냐. 나랑 같이 하는 사람 돈은 못 벌지 모르지만 아무 상관없어. 비가 와도 상관없어. 경찰이 지랄해서 상관없어. 오히려 복 받는 거예요. 경찰이 지랄하면 복 받은 거예요, 여러분. 나 복 엄청 받은 거예요. 경찰 꼼짝 못하게 됐어요. 내가 순식간에 뭐 완전 장악한 거예요, 여러분. 경찰 나한테 설사 기지도 못하게 됐다니까요. 한두 건이야지. 맞아요, 안 맞아요? 그날이 와요, 이제. 신세 조진 겁니다, 이거. 진짜 공무원 노조를 위해서 내가 노래할 수 있다면 노래들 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현직에 있는 공무원 애들, 여러분이 고쳐놓으세요. 이 경찰은 진짜 나한테 신세 조진 겁니다, 여러분. 맨날 해버려요. 신세는 이미 조진 거야. 별 육감을 다 떨어도 이미 신세는 조진 거라, 이게. 그 무슨 당, 누가 잘못했느니, 뭐, 머리를 깎아서 그러니, 뭐, 그, 일 인 시위를 해서 그러니, 다 소용없는 얘기예요. 그냥 그 양반 잘못이라, 이게 모든 게. 기사 보면, 뭐 어쩌니 저쩌니, 야, 이 양반은 나는 다 알기 때문에, 저거 안 되는 일이야, 이게 안 되는 일이야. 종로 아니라 청와대로 옮겨놔도 안 되게 됐어요. 나는 호적을 청와대로 옮겨놓을까요?
자기가 싸움 잘한대요. 한번 나와봐요. 경찰에 한번 붙어봐요. 취재하러 가보면 청와대 앞에 갔다 금방 와요. 이거 흔들어 보지도 못해요. 머리 깎아서 됩니까? 이거 머리 깎는 거 미신이에요, 미신. 밥 굶는 거 여드름에 꼭 꾸러져. 이거 초등학생 애들도 말을 만지면 나 열흘이나 낫게 아파. 안 막을 수 있어. 그렇지 아니라면 최소한 이십 일은 금식해도 회사 다니며 운동하면서요. 여드레 복실어져서 병원에 가서 며칠씩 있어요. 그래도 그놈의 공천권 때문에 인간들이 살살 기더라 이거예요. 예, 인간들아. 공무원 여러분, 여고 야고 싸그리 조져버리세요 여러분. 장관이고 개털이고 잘못하는 것은 복직하는 날 조져버리세요. 아웃 시켜버리세요 여러분. 누가 주인지도 몰라 이것들은. 저 경찰 좀 보라 저거. 저 경찰 보라고 저거. 체포권을 쟁취해야 되겠어요. 경찰 체포권 없이는 이 사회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공무원 노조 여러분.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미안합니다 아름답다는 표현이.
불의와는 싸울 줄 아는 공직자, 저런 공직자들이 없었다면 아직도 이 어둠에서 헤어날 수가 없어. 밥을 굶을지언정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 경찰 월급 순사시대 때 똥파리 시대 때와 똑같이 내려놓읍시다 이러면. 경찰 우대하자는 국회의원 어느 누구고 나와라. 그 자리에서 내가 그냥. 왜? 네가 구, 경찰을 알아? 인간 사는 세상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불법으로 그따위 한두 번 아니고 하루 종일 말이야. 인간을 개취급하는 거야 이것들이. 그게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개 같은지 알아요? 저희는 재미로, 저희는 힘으로, 저희가 힘인 줄 알아 그게.
그렇죠.
조졌어.
그렇죠.
너희가 살아난다면 하늘이 없는 거다. 공무원 노조를 위해서 만세! 대한민국 만세! 선각자이십니다. 공무원 노조가. 선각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위대하신 영웅들이십니다.
국회에 들어가서 이 천막친 양반이 깃발 들은 거, 그게 힘입니까? 배짱입니까? 이 경비과장은 뭐 했었습니까? 내가 고발하겠습니다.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당장 구속영장 신청하세요. 누구를 영웅으로 만들어? 경찰부터 압수수색 하라고. 이거 한두 번 아니잖아. 누구처럼요 민갑룡의 유인태부터 압수수색 가야 된다 이거. 무슨 법 조항을 가지고 육갑을 떨어. 신세 저지른 세상을 만들어 놓자 이거. 민갑룡이와 유인태를 압수수색해야 된다 이거. 뭐 여기 있는 양반 이걸 몰라서 거기를 투입시켜?
몰라. 아유, 아침에 썼던 거니까 맞다.
경비과장에는 아주 둘이 아는 걸 자랑을 하고 들어다니더라고. 영등포 경찰서 경비과장애가 틀림없이 압수수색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 정도 했으면 검찰이 알아서 하세요. 내가 그런 데가 그런 거나 쓰고 왔느냐? 니까지.